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장이 또 초록색으로 어, 물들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게 되니까 알트코인들이 이제 조금 더 상승을 하죠. 이더리움도 한 칠 퍼센트, 엑스알피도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이면서 어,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 알트 쪽에서 좀 짙은 이 초록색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 체크했을 때보다도 좀 더 좋아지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네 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비트코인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요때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테스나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요 일 차 가파른 하락 추세선이죠. 따라가다가 이제 슈팅이 한번 나오고 숨고르기 한 뒤에 어젯밤부터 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셧다운 종료가 임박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좀 더 상승을 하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시간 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이 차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야 그래도 좀, 어, 이제 하락 추세를 벗어나나 보다 하는데 지금 딱 여기 이 저항에 막혀가지고 지금 넘을랑 말랑 그래서 아직은 넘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가 딱 백육 케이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 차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는 못했다. 그럼 여기를 벗어나게 되면은 뭐 완전히 하락 추세가 벗어나게 되는 것이냐? 이 일봉으로 보면 또 살짝 다르거든요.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요, 여기를 이제 근, 요렇게 해서 근 일봉으로 보는 이 하락 추세선은 현재 여기 있으니까 여기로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백팔 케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이제 캔들의 몸통 기준으로 본 거고, 자, 정말 이제 확실하게 본다면 이 꼬리까지도 봐야 되잖아요. 윗꼬리까지. 그럼 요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백일선과 이 하락 추세선이 딱 만나거든요. 그러면 이 이백일선이 지금 얼마냐? 어, 백십 케이입니다. 백십 케이. 그래서 가장 확실한 하락 추세 돌파는 이백일선 백십 케이를 넘어서야 된다라고, 어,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제하고 지금 오늘까지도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삼백일선 위를 다시 한번 또 올라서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삼백일선에 요 위아래로 계속 그 있었던 것이 이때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육 일 정도죠. 육 일 정도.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이 지금 삼백일선 아래에 있었던 그 시기가 관세 쇼크, 요때 이제 삼월, 사월 요때 관세 쇼크 때, 요때도 이제 삼백일선에 머물렀는데 요때는 한 사 일 정도 머물렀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엔캐리 청산 때 작년 이제 팔월 달에 요때도 이제 팔월 달에 한번 찍고 그 다음에 구월 달에 했거든요. 구월 달에 요때 대략적으로 보니까 이때가 한 일주일 정도, 한 팔 일 정도 되더라고요. 팔 일 정도. 이때 정도였는데, 근데 지금 한 육 일 정도 하고 삼백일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지금 이 엔캐리 청산 팔월 이후 구월 달 요때 그 흐름과 좀 비슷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거거든요. 작년 팔월 엔캐리 청산 이후에 구월과 현재 흐름이 상당히 비슷하다. 상당히 비슷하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이 아마 주말쯤이면 이제 거-, 점점 점점 이제 그 하회해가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이번 주말쯤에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된다. 그래서 데드 크로스가 나온 것이 좀 아쉽기는 한데, 어, 그런데 뭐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뭐 전환되는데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라 또 봅니다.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바닥권이고 이제 앞으로 상승의 추세를 본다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뭐 금세, 그러니까는 보시면 데드 크로스 나고 요때도, 요때도 보시게 되면은 관세 쇼크 때 보시면 요때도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났거든요. 그러니까는 관, 관세 쇼크 바닥친 그 부분에 지금과 좀 비슷하죠. 데드 크로스가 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상승이 나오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 이후로 이제 쭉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요때도 엔캐리 청산 때도 요때도 요때는 이제 팔월 달에 나왔습니다. 팔월 달에 첫 번째 하락이 나왔을 때 데드 크로스가 나와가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이 이 삼백일선 하회를 했던 게 어, 엔캐리 청산 팔월에 있었고 구월 달과 비슷하다라고 봤을 때 머지 않아서 또 골든 크로스가 발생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팔월에 발생되고 시월 달에 됐으니까 대략적으로 두 달 걸렸거든요. 그럼 여기는 얼마냐? 여기도 사월 달에 발생했다가 오월 달에 했으니까 사월 언제야? 사월 칠일에서 오월 이십이일이니까 두 달이 채 못 되지만 한 달은 넘었네요. 그래서 어쨌든 한 달에서 두 달 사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이제 지금 이제 십이월, 그러니까 내년으로 넘어가기 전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될 수 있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상승이 나와야겠죠. 어, 근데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W자 패턴을 봤었잖아요. 그래서 공교롭게도 이제 바닥을 찍고 살짝 올라온, 그래서 우리의 바람은 여기서 이제 쭉 상승을 했으면 좋겠는데 과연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을, 있겠느냐? 어, 그것이 이제 또, 또 우리가 궁금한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제가 지난주 목요일까지는 이제 전체 영상, 전체 공개 영상으로 해가지고 찐 큰 그림을 보여드려요 말씀드렸고, 이제 금요일에는 이제 저희 멤버십 회원 영상 해가지고 좀 더 디테일한 큰 그림, 그래서 앞으로 단기, 중, 중장기의 자세한 관점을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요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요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이 저항대를 기존에 돌파를 했을 때 평균적으로 한 이백 일 정도 걸렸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백 일 정도 걸렸다라는 것을 봤을 때 이제 여기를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것이 이제 내년으로 넘어갈 수 있다. 그래서 찐 불장은 내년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인간의 심리로 봤을 때 지금은 사이클 정점이라는 그 의심과 어, 싸우는 기간이다. 그래서 그 사이클이 완전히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넘어가네. 그럴 때 이제 개미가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인간의 심리 측면에서도 어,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내년에 진짜 찐 불장은 내년에 찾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앞으로 남은 사 분기 동안 하락을 한다, 이것이 아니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어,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이 지금 현재 이백 일 정도 해서 오늘로 해가지고 이제 백이십 일 정도 된 거거든요. 오늘로 해서 백이십 일. 그러면은 이때 이제 대략적으로 백이십 일이니까 이백 일에서 백이십 일이니까 절반 정도잖아요. 그래서 과거의 절반일 때를 봤을 때, 어, 이렇게 하락을 했다면은 거의 이제 바닥 부근이었다. 물론 그 이후로 더 한번 바닥을 찍은 적도 있지만 음, 바닥 부근이었다. 그래서 앞으로 뭐 다시 한번 바닥을 찍든 안 찍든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이 바닥 부근이고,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넘어서는 거거든요. 이렇게 넘어서면서 상승을 하는 거다. 그렇다면은 언제가 정확히 바닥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를 상승을 하면서 올라가는, 근데 그게 이제 내년에 찐 불장으로 가는 그런 흐름으로 해서 제가 큰 그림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바닥이 나왔을까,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이 바닥이 나왔을까, 그래서 구십팔 점 삼 케이가, 이때가 구십팔 점 삼 케이고 이제 이번에 찍은 게 한 구십팔 점 팔 케이, 거래소마다 뭐 팔 케이, 구십팔 점 구 케이 그렇거든요. 어쨌든 쌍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어, 바닥으로, 쌍바닥으로 볼만한 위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가 찐바닥이냐 라고 봤을 때, 어, 저는 이제 진정한 공포는 예상 밖으로 흐를 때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 정도 하락은 다음의 상승을 위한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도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 반등 후 아직 한 번 더 바닥 테스트를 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어, 본다. 그래서 제가 멤버십 그 금요일날 영상에서도 셧다운이 단기 반등의 이제 재료로 하고 그 이후의 흐름은 약간, 어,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음, 그 마-, 부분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도 현재 셧다운으로 해가지고 바로 찐불장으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보다는 셧다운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지만 최대한 많이 상승을 하는 게 좋은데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게 이제 단기 어, 반등의 이제 재료이고, 그 이후에는 다시 좀 바닥 테스트를 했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그럼 먼저 지금 현재 상승이 왜 나오냐? 당연히 아시죠? 미 상원에서 연방 정부, 정부 운영 재개 합의를 했다. 그래서 지금 또 투표에 붙여가지고 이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육십 퍼센트가 육십 표를 지금 획득해서 뭐 과반이 넘었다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셧다운 종료가 임박이 됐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요 소식도 나왔어요. 지금 어젯밤에 트럼프가 관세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 그래서 일 인당 최소 이천 불씩 배당금을 지급을 하겠다. 이천 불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삼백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이백구십 얼마 정도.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관세가 이제 적법한지를 두고 어, 대법원에서 마지막 이 재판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적법성 심리가 진행 중이었었는데, 그래서 지금 연일 이 관세로 인한 혜택이 무엇인지를 부각을 시키면서 이제 관세로 벌어들인 돈을, 어, 일 인당 이천 불씩 나눠주겠다. 근데 뭐 이걸 직접적으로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세금 감면 형태로도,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재무장관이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뭐 세금 감면이든 실제로 돈을 주든 어쨌든 돈을 푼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는 돈을 푼다라는 것 자체가 분명히 여기에서도 이 자금에서도 이게 주식시장으로 어, 들어오는 금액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도 자산시장으로. 그러니까는 뭐 이 돈으로 뭐 바로 들어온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돈으로 뭐 생활용품을 산다 하더라도 그러면 어쨌든 여유가 생긴 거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그 여유 자금을 이제 자산시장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올 수밖에 없는 거다. 그러니까 어쨌든 돈이 풀린다는 얘기는 자산시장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연유로 해가지고 지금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오전보다도 지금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거든요. 셧다운 종료 임박치고 다소 상승세가 아쉽긴 하다. 오전에도 그랬는데 지금도 뭔가 물론 알트가 좀 그래도 짙은 초록색을 보일 정도로 상승이 나왔지만 다소 아쉽긴 합니다. 그, 그동안 또 많이 떨어지기도 했었고, 현재 지금 미선물 시장을 봤을 때 나스닥 백 같은 경우는 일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구 퍼센트니까 지수로 해가지고 이 정도 상승이면 그래도 꽤 상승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도 오전보단 나아졌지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소 아쉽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찐 상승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필요했다라고 봤던 그 세 가지 이유 말씀드렸었죠. 제가 이것을 말씀드렸을 때가 언제였느냐, 언제였느냐, 요것을 말씀드렸을 때가 요 보시면 제가 시월 이십일 라이브 방송 때 말씀을 드렸어요. 찐 상승으로 가기 전까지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는 세 가지 이유를 시월 이십일 날, 그럼 이 시월 이십일이 언제였었느냐를 볼게요. 보시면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요때거든요. 요때 시월 이십일 날.
한번 이때 시월 십일 날 그 대청산 이벤트가 발생이 되고 나서 하락했다가 올라왔을 때, 그래서 지금 올라왔을 때 어느 정도 또 기대가 차고 있었는데, 근데 아직 이 찐 상승으로 가기에는 시간이 걸린다. 그 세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로 해가지고 좀 더 상승을 했지만 결국에는 더 이때보다 더 하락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 백 케이를 깨는 요 흐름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찐 상승으로 가는데 시간이 걸렸다고 본 그 관점이 일단은 맞았다. 그럼 이제 바닥 나왔으니까 올라가느냐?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그 이유, 하나는 김프였어요. 그럼 지금 현재 김프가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김프가 이제 이 점 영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일 퍼센트 진입을 어떤 코인 했네요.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일 점 팔구까지 왔으니까 일 퍼센트 후반대까지도 진입을 했다. 그러니까 상당히 낮아졌다. 이제 김프. 요 정도면은, 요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이제 없어졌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먼저 이 alt season index부터 볼게요. alt season index는 현재 어떠하느냐? 어, 어쨌든 현재가 삼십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요것이 비트코인 시즌을 한번 찍고 alt 시즌으로 간다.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여기 중간에서 이제 진짜 찐불장, 그러니까 터치는 한 적은 있었지만 찐불장으로 간 적은 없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시즌을 찍고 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비트코인 시즌으로 간다고 해서 이제 비트가 하락을 하는데 알트코인이 더 많이 하락을 해서 찍느냐? 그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비트가 상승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비트가 워낙 강하니까 alt들은 그 상승세가 좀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서 비트 시즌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삼월달, 사월달 대불장으로 갔을 때 이때가 십일월 달에서 일월 달까지 비트 시즌으로 갔었거든요. 이때 보니까 이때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alt가 더 많이 하락을 해서 간 것이 아니라 요 시기가 딱 비트가 상승을 하는데 alt가 상대적으로 덜 상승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비트 시즌으로 갔거든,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비록 여기 비트 시즌으로 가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앞으로 alt가 더 많이 하락을 할 거다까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럴 수도 있지만 비트가 상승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alt가 못 쫓아오게 되면서 그러면서, 어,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아직은 모른다. 어쨌든 두 가지 길은 있는데 분명한 것은 뭐가 됐든 여기를 가야 진짜 상승으로 갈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후자로 말씀드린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는데 alt가 더 아니라 덜 상승해서 여기를 간다면 이제 비트가 더 많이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비트가 더 강하다는 얘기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비트를 팔아서 alt를 사는 행위는 결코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이걸 봐서도 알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찐 상승으로 가는데 이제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는 마지막 이유가 이제 미증시거든요. 미증시. 미증시가 조정을 받을 만한 위치다. 그러면 먼저 지난주 금요일 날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초록색이 보이죠. 근데 이제 다소 아쉬운 게 이 빅테크의 기술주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빨간색이 보여지는데, 그래서 보시면 금요일 날 에스앤피 오백의 요 일봉을 보시면 일봉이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이제 말아 올리면서 상승이 나온 거예요. 시간이 갈수록 말아 올리면서 상승 전환을 한 것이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가까스로. 그래서 요, 요 지금 주황색 선이 오십일 선이거든요. 오십일 선? 오십일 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이 아직 터치하지 않은 오십일 선, 어제 지난주만 해도. 근데 금요일날 터치를 이제 드디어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오십일 선을 하회하는 움직임이 한 번은 나와야 더 크게 간다. 근데 정말 <laughs> 한 번 나왔어요. 지금 한 번. 그죠? 그리고 오늘 이제 셧다운 종료를 해가지고 현재 아까 우리가 체크를 했듯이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니까 그렇다면은 여기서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걸 봤을 때, 음, 과연 요거 한 번 했다고 해가지고 조정이 끝난 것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요걸 한번 볼게요. 과거에 오십일 선 아래로 떨어졌었던, 제가 지금 엔캐리 청산 때하고 이 관세 쇼크 때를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럼 다시 요걸로 먼저 볼까요? 요걸로 먼저 보면 관세 쇼크 때, 우리가 관세 쇼크 때 바닥을 친 날이, 첫 번째 바닥을 친 날이 삼월 십일일입니다. 삼월 십일일. 그리고 이제 바닥 친 날, 그러니까 요때 바닥 친 날이 삼월 십일일, 그 다음에 요 당시에 바닥 친 날은 사월 칠일이었어요. 근데 미 증시는 어땠느냐? 보시면 바닥 친 날이 삼월 십삼일, 비트는 삼월 십일일이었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삼월 십삼일, 이때, 요때는 사월 칠일, 동일합니다. 사월 칠일, 사월 칠일, 삼월 십일일, 요거와 다른 거예요. 그리고 엔캐리 청산 때 바닥 친 날이 팔월 오일, 그 다음에 바닥 친 날이 이천이십사년 구월 육일, 요때가, 요때가 팔월 오일, 그리고 요때가 구월 육일이란 얘기예요. 팔월 오일, 구월 육일. 근데 에스앤피 오백 마찬가지로 팔월 오일, 구월 육일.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 세 개지, 세 가지는 비트하고 에스앤피 오백이 같이 바닥을 쳤던 날이고, 요때만 살짝 다른데 이틀 차이거든요. 이틀 차이. 어쨌든 비트가 바닥이 친 날과 에스앤피 오백 바닥 친 날, 바닥이 친 날이 어, 거의 비슷하다. 그러니까는 에스앤피 오백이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이 오십일 선을 하회를 하고 충분히 그 열기를 지금 시키면서 다음 상승세를 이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오십일 선이니까 바닥친 날이 오십일 선을 하회를 하고 이렇게 상승을 했었었다. 근데 지금은 어떠하느냐? 지금은 오십일 선을 터치는 했지만 또 말아 올렸어요. 그죠? 금요일 하루에 오십일 선 하회로 열기를 열기시키는 것이 끝났을까? 아직은 좀 애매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셧다운 종료 선언으로 추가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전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증시가 한 번은 오십일 선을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 이 비트가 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엔캐리 청산 때, 관세 쇼크 때, 그때 오십일 선을 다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비트코인도 이 삼백일 선을 이 당시에 다 건드린 거였어요. 삼백일 선을 이 당시에 삼백일 선을 다 건드렸었다. 근데 지금도 삼백일 선을 마찬가지로 건드렸는데, 근데 미증시에서 아직은 오십일 선을 하회라는 움직임이 안 나왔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지금 이 셧다운으로 반등이 나오지만 추후에 다시 한번 미증시가 한 번은 하회를 하는 움직임이 나와야지 저는 더 크게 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 때문에 좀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이 바닥 테스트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백오 점 구 케이, 거의 백, 거의 백육 케이인데, 그런데 이제 이 씨엠이 갭, 이 씨엠이 퓨처스, 그러니까 씨엠이 시장에서 시카고 선물 거래소죠. 여기에서, 어, 지금 오늘 새벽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또 갭이 발생을 했습니다. 갭이. 간밤의 상승으로 씨엠이 갭이 발생을 했다. 근데 백사 케이예요. 백사 케이. 그러니까는 백사 케이. 그러니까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크게 이제 벌어진 게 아니라서, 어, 요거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갭이 계속 발생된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갭이 발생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떨어졌었고, 이때도 갭이 살짝 발생이 되고 올라갔었다가 결국엔 지금, 음, 이때 채웠던 이런 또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기면 채우고, 그러니까는 대부분 챙기는데, 근데 가장 중요한 이게 지금 갭 발생이 되는데 아직, 어, 채워지지 않았다. 근데 저는 여기까지 떨어질까? 저도 여기까지 과연 떨어질까? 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가격대가 구십일 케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제 발생이 됐었냐면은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이네요. 올해 사월 달 그때 발생된 그 갭인데 지금 아직 채우지를 않았다. 채우지를 않았다.
그래서 과연 여기를 채울까? 여기까지 과연 채울까? 그러니까 여긴 여기까지 가면 너무 곡소리일 것 같아서 과연 채울까 하는데 모르죠. 어, 모릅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긍정적인 건 뭐냐면 요때 십일월 이때가 딱 사 일이거든요. 밑에 보시면 십일월 사일 날, 십일월 사일 이후로 비트도미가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하락하고 있다. 비트도미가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alt가 힘을 이제 조금씩 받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십일선도 지금 뭐 크진 않지만 어쨌든 지금 내려왔다. 근데 십일월 사일이 구십팔 점 구 케이 바닥을 친 날이거든요. 구십팔 점 요때, 요때니까 요때가 지금 십일월 사일이 요때, 요때, 요때 그리고 십일월 사일 바닥 친 날이기 때문에 그때 이후로 지금 이 비트도미가 하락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alt들은 빠질 만큼 음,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점점점 내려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토탈 투를 본다 하더라도 토탈 투를 보시게 되면 삼백일선을 깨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삼백일선을 그래도 지켜줬어요. 그러니까는 꼬리로만 깨고 몸통으로는 결국엔 지키고 요만큼 올라왔다. 근데 아직 이십일선을 넘어서지는 못한 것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 추세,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면 이십일선은 넘겨야 되죠. 그래서 현재는 이십일선 저항에 딱 막혀 있다. 어쨌든 삼백일선을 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던 것이 여기 이제 토탈 투 마찬가지인데 스테이블 코인까지 이제 뺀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까지 뺀 거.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이 alt가 이때 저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하락으로 인해서 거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찍고 이제 올라온 거다. 그래서 영 점 육일팔을 찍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빠질 만큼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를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바닥 테스트를 간다 하더라도 이 비트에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alt들은 요때 지난 저점을 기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을 한다는 게 무엇이냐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이제 저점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여기를 깨고 내려가기는 전 쉽지 않다. 그러니까 정말 비트가 많이 떨어지면, 그러니까 뭐 아까도 말씀드린 그 씨엠이 갭을 채우러 구십일 케이까지 간다. 거기 그러면 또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쌍바닥 확인하고 뭐 다시 한번 마지노선 확인하고 삼백에선 다시 뭐 약간 하회하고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으로 그냥 추가 하락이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를 깨는 움직임은 저는 좀 쉽지 않다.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지금 지난 저점을 기억할 것이라는 게 지금 여기서도 보이는 거예요. 뭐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요때보다, 요때가 지금 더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 요때보다 지금 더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점을 깨고 이번에 십일월 달 초에 깬 거잖아요. 더 깨고 내려온 거잖아요. 근데 alt를 보게 되면은 요때 저점을, 요때가 요 저점을 안 깼습니다. 안 깼다.
그러니까 이 지금 저점을 기억을 하니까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덜, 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비트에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때 저점을 깨기는 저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alt는 이미 빠질 만큼 많이 빠졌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토탈 쓰리 뭐 볼 거 없고, 음, others로 볼까요? Others. Others가 제가 지난주인지 지지난주인지 말씀드렸죠. 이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었을 때, 과매도 영역에 있을 때, 아니, 상승 채널에 이 하단에 있을 때 크던 작던 상승이 나왔었던 자리다. 근데 결국에는 이때도 지금 지켜줬어요. 어쨌든 지켜주고 살짝 올라왔다. 그래서 앞으로도 봐야겠지만 어쨌든 여기에 있으면 충분히 이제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진짜 기회의 순간이다 왔다라고 해가지고 저도 여태까지 비트만 이제 적립식으로 매수를 했지 alt는 안 했는데 이번에 정말 오래간만에 몇 개월 만에 alt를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 코인이 뭔지도 말씀드리고, 그래서 제가 뭐 새로운 코인을 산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코인을 산 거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여기를 터치를 하면은 추가적으로 계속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진짜 더 하락을 해가지고 이번에 제 원래 있었던 물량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더, 어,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포가 왔을 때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그러니까 큰 그림 보고 앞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지금이 이제 기회의 순간인 거잖아요. 하락한다고 해서 곡소리를 낼 것이 아니라 그 곡소리 내는 게 제가 내 투자 인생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전혀 도움이 안 된다. 공포, 당연히 공포에 그 느끼게 되지만 이것을 오히려 수량을 모으는 그 계기로 만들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내 기준에 왔을 때 분할 매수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더 떨어질 걸 예상해서 더 떨어지면은 매수해야지라고 매수 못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분명히 계실 거다. 더 떨어지면 사겠다. 그러니까는 이게 우리 인간이 바닥을 모릅니다. 바닥을 모른다. 그러니까 대충 바닥이라고 해서 내 기준선을 넘어섰다 하면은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지 모을 수 있다. 바닥에서 잡겠다 하면은 막상 그 바닥 가격이 진짜 오잖아요. 설령 그 바닥이 온다 하더라도 그때부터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진짜 그러면 진짜 많이 빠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얼마 안 지나서 다시 반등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수량을 많이 못 삽니다. 많이 못 산다. 그러니까 바닥이 진짜 그 가격이 왔을 때, 진짜 바닥에서 잡겠다고 했는데 진짜 그 바닥이 왔을 때 막상 진짜 이 가격까지 왔네? 그러면은 공포심에 한 번에 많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때도 이제 분할 매수한다고 해가지고 찔끔 들어가면 결국에 또 반등하면은 많이 못 사거든요. 그러니까는 내 기준이 왔을 때 건들면 분할로 계속 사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미증시 때문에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은 있다. 뭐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오십일선을 한번 터치했으니까 그래 이 정도로 끝내겠다 하고선 달릴 수 있고, 그러면서 비트도 이제, 어, 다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데, 근데 이럴 수도 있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오십일선 아래로 가는 움직임이 반드시 나왔었잖아요. 그리고선 더 상승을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자산시장의 바로미터를 비트코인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미증시 에스앤피 오백으로 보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여기를 하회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비트코인이 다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것을 감안하고 봐야 된다. 그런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되는데 내가 사서 밑에서 다시 잡느냐? 안 한다고 그랬죠. 사팔필패 대감 필승입니다. 오히려 떨어지면은 그냥 내가 수량을 더 모으겠다. 뭐 아니면 그냥 버티는 거고 나는 더 이상 매수하지 않고, 어, 그냥 버티기 전략으로 가겠다. 그러면 내 수량을 지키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이때 하락했을 때 공포에 털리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가격이 하락하는 것 자체, 자체가 누군가는 던진다라는 얘기니까 그것을 이제 그 본능을 팔고 싶은 그 본능을 누르고 일단 지키는 것도 대단한 거다. 어쨌든 추가적인 비트의 하락이 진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설사 나온다 하더라도 뭐 팔고 밑에서 죽는 것이 아니라, 어, 큰 그림 보고 내가 진짜 큰 그림에 대한 그 확신이 있으면, 어, 그냥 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이제 리플인데 뭐 리플 뭐 크게 뭐 볼 것도 없긴 해요. 어쨌든 리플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일단 여러분들 말씀 한번 들어보고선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